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장민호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공급하는 장민호 채널입니다. 진짜 뉴스만 전해드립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이번주말 장민호 케이비에스 특급 다큐 출연 확정. 톱 육에서는 장민호만 왜 케이비에스의 초청을 받았다? 엠씨 신동엽, 장민호 때문에 한국어를 배운 해외 팬들을 위한 프로그램 출연료 얼마 받죠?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입수한 소식통에 따르면 케이비에스 방송국은 공헌한 연예인들을 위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가수 장민호는 다큐멘터리에 섭외된 유일한 탑육 멤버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민호 본부는 지난 한 해 동안 활동 실적이 가장 두드러진 트로트 아티스트 중 한 명이기 때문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장민호의 콘서트도 훌륭한 트로트 가수들의 모습에 대한 많은 새로운 감정 인상을 시청자들에게 남겼습니다. 장민호의 콘서트를 관람한 사람들은 모두 장민호의 노래 덕분에 코로나 악력 기간을 이겨내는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에 제작한 다큐멘터리는 장민호의 이전 콘서트 비하인드 언드 사진이 담길 예정입니다. 또한 이 다큐멘터리는 전세계 팬들이 장민호의 모습을 즐겨보고 볼 수 있도록 여러 언어로 번역될 것입니다. 그새 오랫동안 애착을 가졌던 맥신동엽은 이번 다큐멘터리는 삼십억 원 이상 자금을 들여 완성했다며 한국 음악을 팬들이 쉽게 접할 수 있도록 여러 언어 영화를 번역하지 않은 의견을 제안한 사람들이 바로 장민호라고 말했습니다. 맥신동엽은 장민호의 재능과 과감한 아일에 감탄했다고 말했습니다. 제작한 다큐멘터리는 오는 삼월 촬영을 시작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등 세 개 국어로 번역될 예정입니다. 마침표 장민호 출연한 다큐멘터리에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동원, 장민호 함께 떠난 우정여행 프로젝트 삼월 방송. 정동원과 장민호가 뭉쳤다. 가수 정동원이 장민호와 특별한 프로젝트를 예고했다. 두 사람은 스튜디오를 벗어나 둘만의 힐링 프로젝트로 시청자들에게 색다른 재미를 선사할 전망이다. 파트너즈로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정동원, 장민호는 이번 프로젝트에서도 나이를 초월한 찐친 바이브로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쌓았다는 후문이다. 과연 정동원은 장민호와 떠난 우정여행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파트너즈의 독보적인 케미에 팬들의 관심이 모인다. 정동원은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어린 나이가 믿기지 않는 진한 감성과 섬세한 표현력으로 최종 오 위를 차지했다. 지난해 십일월 첫 번째 정규 그리움, 아낌없이 주는 나무를 발매한 정동원은 동화 콘서트, 성탄 총동원, 음악회 등 다수 공연을 진행하며 팬들과 소통했다.
이 밖에도 화요일은 밤이 좋아, 개나리 학당에 출연하며 엠씨로서도 재치있는 입담과 진행 실력을 자랑하는 등 다방면으로 활동하고 있다. 한편 정동원과 장민호의 힐링 프로젝트는 삼월 중 티비조선에서 확인할 수 있다.